예, 아유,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잘렸네요. 제가 버튼을 갖다가 녹음 버튼을 안 누르는 바람에 어, 뒤에 해설한 부분이 지금 잘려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어서 어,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겠습니다. 어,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에 보겠습니다. 사법경찰관이 현행범인을 체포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피의사실의 요지, 체포의 이유와 변호인의 선임할 수 있음을 말하고 변명할 기회를 주어야 하며, 여기까지 끊어보자고. 이거 뭐예요, 이거? 미란다 원칙이죠? 그죠? 미란다 원칙 고지해야 되겠죠? 자, 근데 이런 미란다 원칙 같은 고지는 어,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체포를 위한 실력행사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해야 되겠죠? 그죠? 그냥 무작정 가갖고 때려잡으면 안 됩니다. 그죠? 절차를 준수해야 되겠죠? 실제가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는 뭐 긴급을 요한다, 뭐 한다 하면서 그냥 때려잡아갖고 일단, 어, 경찰 관서에 데리고 와갖고 뭐 이렇게 조사를 하고 했는데, 그렇게 위법하게 체포해갖고 데-, 사무실에 데리고 와갖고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해봤자 그 증거 능력이 없어요. 위법한, 어, 체포 절차에 의해서, 어, 조서를 받아내면은, 어, 그거 역시, 그죠? 예, 증거 능력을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절차를 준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절차 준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란다 원칙이죠. 그죠? 여기 나와 있지만 피의 사실의 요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홍길동, 어, 너를 현행범인 체포한다, 뭐 아니면 뭐 긴급 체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죄명을 얘기해줘야 되겠죠. 피의 사실의 요지. 그러니까 뭐, 어, 이, 뭐 신고에 의해서 너를 뭐 가-, 강도강간죄로 뭐 현, 현행, 뭐 긴급 체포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체포의 이유, 그 다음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 있는 거, 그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거, 이거 얘기해 줘야 되겠죠. 그 변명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 나와 맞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그 실력 행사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당, 당연히 긴급 체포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 만약에 기-, 어, 급박한 상황이라서 만약에 먼저 체포하게 된 경우에 그 사유를 갖다가 그 긴급 체포서에다가 좀 적어놔야 되겠죠. 그죠? 어, 그 사유를 적어놔야 됩니다. 어떤, 어떠한 경우에, 어, 긴급성을 위해서 먼저 체포하고 바로 그 즉시, 어, 체포 즉시, 어, 미란다 원칙을 고지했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적어놔야 돼요. 거기다가. 되셨죠? 뭐 수사 보고서에도 작성해놔야 되겠죠. 그리고 예. 자, 되셨고 이제 오 번에 가서 보겠습니다. 이제 오 번. 자, 오 번에 보면은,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요거 조금 약간 내려, 내려, 내려서 해야 되겠다. 그죠? 요거 좀 잘리, 잘렸으니까 조금만 내려오자. 아, 요렇게 하면 딱 되겠다. 자, 봅시다. 자, 수사기관과 직접 관련성이 있는 유인자가 피유인자와 개인적 친밀관계 이용하여, 여기까지 끊어보자고. 이거 무슨 내용이지, 이거?
함정수사 관련된 거겠죠? 그죠? 함정수사 관련해서 어떤 것이 위법하고 어떤 것이 위법하지 않, 않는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스탠다드를 제공한 건데, 여기 보시면요, 피유인자, 그러니까 범죄 저지른 사람이겠죠. 피유인자에게 어떤 동정심을 호소한다든지 금전적, 심리적 압박을 가한다든지 뭐 위협이라든지 이런 거 안 되겠죠. 그리고 거절하기 힘든 유혹을 한다든지 아니면 범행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거, 이것도 안 돼요. 그냥 범, 기회 제공형 어, 함정수사만 현재 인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범행 방법을 구체적으로 그 교사를 한다든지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범행에 사용될 금전까지 제공하는 등, 자, 과도하게 개입하는 경우 있어요. 과도한 개입이 있다면은 이것은 위법한 함정수사가 됩니다. 안 되겠죠. 그죠? 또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피유인자로 하여금 범의를 일으키게 하는 거. 애당초 범죄 저지를 마음이 없었는데 범죄를 저지르게 막 꼬신다든지 이러면 안 되겠죠. 뭐 공명심에 의해 갖고 이 사람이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필로폰 마약 같은 거를 갖다가 어, 거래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한테 가갖고 야, 뭐 이렇게 했는데 저기 큰 건수가 있는데 이번에 거래 한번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막 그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사람 보고 어, 이, 이번에 일만 잘 되면은 뭐 돈을 얼마 벌 수 있다는 동 하면서 막 범, 범의를 일으키게 막 꼬신다든지 이래서는 안 되겠죠. 그죠? 단순하게 그냥 어, 내가 뭐 마약 물건 사러 왔는데 어? 이런 경우에 뭐 너 물건 파냐, 나 물건 사고 싶다, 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거를 넘어갖고 뭐 예를 들어서 너 물건을 나한테 안 팔면 가만두지 않, 않겠다 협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너 이번에 이 물건 하면 내가 엄청난 돈을 제공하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범죄를 갖다가 어, 꼬셔갖고 범의를 유발하게 해가서 함정수사를 한다는 것은 그거는 허용되지 않겠죠. 그죠? 어쨌든 뭐 요렇게 정리를 하, 하셨고요. 그리고 어, 잠깐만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좀 드려보겠는데, 요 앞, 앞에 부분 잘린 거가 있어갖고 좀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한번 여기 앞에 영상이 업로드 된 건 어쩔 수가 없으니까 내비두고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앞대가리 부분이야 이거는. 자, 어, 보시면은 정답은 이게, 어, 삼 번이었거든요. 그래서 삼 번 한번 설명 먼저 드릴게요. 삼 번 가서 봅시다. 자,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칠 조 제일 항 또는 제이백십육 조 제일 항 이 호에 따라서 압수한 물건을 계속 압수할 필요가 있는 경우, 여기까지 끊어봅시다. 자, 어, 이게 어떤 경우냐면요. 일단 형사소송법 이백십육 조에 의해서 압수를, 압수를 했었거든요. 압수했는데 계속 압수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증거에 공한다든지 증거에 쓸 물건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계속 압수를 해야 되겠죠. 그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어디서 많이 틀리냐면은 압수수색영장의 청구는 압수한 때로부터 사십팔 시간 이내에 하여야 한다 했는데, 압수한, 그러니까 어, 시간만 자꾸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거야. 그 출발점이 언제인지 자세히 봐야 되겠죠. 압수한 때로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체포한 때로부터 사십팔 시간입니다. 이것은 형사소송법 제 이백십칠 조에 나와 있, 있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대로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자, 계속 압수할 필요가 있을 때, 그죠? 압수수색 영장 청구는 그 타이, 타이밍의 그 기산점은 언제부터 본다? 압수한 때로부터가 아니라 체포한 때로부터 사십팔 시간이라는 것을 머릿속에 꽉 넣어 주셔야 됩니다. 되셨나요? 예, 그거를 좀 강조를 드려볼게요. 자, 요거 앞, 앞에 거는 뭐 이거 여러분들 제가 그 아까 전에 어, 앞에 영상에서 다 소개 드렸죠? 그죠? 그래서 좀 요 정도 해서 마칠게요, 그러면. 아, 그리고 저기 뭐냐, 어, 그 얘기 좀 해드릴게요. 그, 저 후원금을 좀 주, 또 주셨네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보고요. 그 성함은 어, 뭐 좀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어쨌든 뭐 본인이 또 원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성함이 이모헌님이라는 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칠게요.